So you had me bite through the bullet. I won't play a second fiddle with You. You look away just when they pull it. You gotta step up, yeah, you miss your cue. Ooh, ooh, your time is up now. I'm no fool. I know what you were up to, keep things cool, but it won't help you. This time, this time, this time, no, no. This time, yeah. This time, no, no. I had your back when they were on you.
자, 이제 이게 데칼을 먼저 붙이고 clear를 올려야 될 게 몇 개 있거든요. 지금 메탈 스티커 같은 경우는 clear 올리고 나서 붙이면 되고, 나머지 습식 데칼들은 clear 올리기 전에 다 붙여야 됩니다. 지금 색깔은 이게 실차 사진을 보시면 지금 색깔이 저는 까만색인 줄 알았거든요. 전부 all. 지금 이 부분하고 카본, 이게 이제 백미러 부분은 카본이고, 근데 내가 지금 카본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마음을 먹었다가 이게 다 카본이거든요. 실차는 이 통째로 다 카본입니다. 야, 이 모양을 보니까 내가 이거 도저히 자신이 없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하면 뭐 되긴 되겠는데, 깔끔하게 이거 지금 카본을 입힐 자신이 없어서 그냥 블랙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제 그 신조 알죠? 깔끔하게 못할 것 같으면 손대지 말자. <laughs> 그냥 핑계입니다. 이거는 지금 그 군제 메탈 블랙입니다. 지금 매뉴얼에도 메탈 블랙으로 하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저거 타미야 기준으로 메탈 블랙이기 때문에 이거하고 똑같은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건데 지금 실차 색깔하고 거의 똑같이 나왔습니다. 실차 사진을 보시면 까만색이 아니고 약간 은색 overcoating 느낌도 아니고 하여튼 희한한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비슷합니다. 실제로 보면 은색도 돌면서 이 색깔 괜찮네요. 지금 이 나머지 부분들은 다 이 색깔이거든요.
이 까만색에 작업하는 게 제일 힘듭니다. 이 뭐가 조금만 묻어도 표시가 나기 때문에 까만색은. 와, 시급했으면 끊어져 가지고 끝이, 와, 이거 붙인다고 지금. 어이구야. 아, 근데 저번에 이거 소주잔에다가 그 뭡니까, 디오라마 한다고 이게 물풀을 풀어놨었죠. 그 지금 밑에가 물풀이 굳으면 투명해지고 표시가 잘 안 나거든요. 그거는 여기다 물 받아가지고 <laughs> 밑에 물풀이 녹아가지고 그 이상하게 뭐가 자꾸 쩍쩍 들어붙더라. 와, 이렇게 접착력이 좋았나 나는 <laughs> 그러고 와, 그 데칼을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물기가 있으면 좀 옮겨져야 되는데 그게 지금 잘 안 돼가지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보니까 저 물풀이 지금, 야, 이거 요거 데칼 몇 개 붙었는데 간지가 뭐 한 200배는 상승해 뿐이에요. 이게 이제 습식 데칼을 이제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원래 습식 데칼 그거는 너무 오래 물에 담가두지 말아거든요. 물을 한번 살짝 적셔가지고 밖에서 이게 이제 분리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로 붙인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이게 너무 오래 담그고 있지 말라는 이유가 이게 습식 데칼 자체의 그 접착력이 접착 그 물로 다 빠져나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잘 안 붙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 초보자분들은 그게 접착력이 너무 강하면 더 붙이기가 힘듭니다. 이게 딱 올리자마자 이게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접착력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잘 안 되면 완전히 물에 불어가지고 그 접착기를 거의 다 빼버립니다. 그냥 그 습식 데칼 접착기를 접착 그 어차피 그 마크핏이나 마크 세트를 바르기 때문에 붙거든요. 그게 없어도. 그게 없으면 이렇게 위에 놓고 이렇게 좀 움직이기가 수월합니다. 안 그러면 이 자체 접착력으로 하려면은 이 접착력이 강하기 때문에 딱 붙어버리면 옮기다가 막 찢어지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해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으시면 됩니다.
정 잘 막 자꾸 찢어먹고 한다 이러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 데칼은 아무리 잘하나 못하나 실수 한번 하면 경험 있어도 찢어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워낙 데칼 이 자체가 너무 얇기 때문에 힘이 없어서 많이 해봤다고 해서 절대 안 찢어먹고 이런 것도 없습니다. 이거는 실수 한번 하면 끝이기 때문에요. 아, 이 퍼펙트하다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 살짝 지금 보이네요. 또 보입니까? 약간 이, 아, 네, 돌아버리겠네 진짜. 그냥 못 본 걸로 합시다. 그렇게 자세히 이걸 꼭 봐야 될 필요는 없다 아닙니까, 우리가 또. 그렇죠. 대충 이렇게 그냥 보면 되지. 지금 매뉴얼상에는 이런 짠짠한 35번 데칼들이 이게 나사 데칼이거든요. 그러니까 은색. 근데 이거는 지금 그걸로 찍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막 내가 제일 사랑하는 있죠, 리퀴드 크롬. 이걸로 콕콕 찍어주고 위에 바로 클리어 올리면 딱 될 것 같네요. 아, 클리어를 올려주고 찍어야 되나? 아, 클리어 올리고 나서 찍어야 되겠네요. 이게 나사를 지금 표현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사 위에 클리어가 올라가면 안 되죠. 그럼 이거는 클리어를 올리고 나사 부분은 저 크롬으로 찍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모형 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야, 이분은 내가 이분 거 보면서 진짜 잘한다고 느낀 분이, 물론 잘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저는 사실 건담이나 모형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재밌게 하려고, 다 아시죠, 그거는. 막 개수하고 막 진짜 도색도 감각 있게 잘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진짜 많거든요, 제가 봐도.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내부의 블로그 요즘은 지금 안 하시던데, 안 하신 지가 좀 됐더라고요, 요즘. 기공자님이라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건에도 기공자 그렇게 닉네임을 쓰시던데, 거기 블로그 가보시면은, 야, 그분 건담 만든 거 보시면은 아마 건담이 이야 이렇게 이쁘나 이런 생각이 아마 들 겁니다. 개수, 개조 이런 것도 많이 하시고 detail up도 하시는데 저는 그런 부분이 그거 한 게 아니고 진짜 깔끔합니다. 표면이. 한번 가셔가지고 기공자님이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닉네임이 기공자입니다. 건담 만들어 놓은 거 보시면은 이 표면이나 이런 게 퀄리티 자체가 상당합니다. 진짜. 아마 감탄하실 겁니다. 아마. 사진도 진짜 잘 찍으시고 포즈도 잘 취하고 하여튼 건담 그쪽으로는 제가 볼 때는 뭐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기분 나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분이. 야, 진짜 제가 건담 모형하면서 그분 그걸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진짜 잘합니다. 깔끔하게. 그 뭐 개인 취향이라서 내 취향에 맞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깔끔하게 잘하시거든요. 한번 그 시간 되시면은 이 영상 보다가 또 가고 이러지 말고 영상 끝까지 다 보고 나중에 이제 시간 날 때 한번 가보시면은 아마 진짜 감동받으실 거. 뭐 그분 아시는 분들도 워낙 유명하셔가지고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근데 요즘 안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주식 하시는가 뭐 바쁘신가 그 요즘 안 해갖고 저도 뭐 좀 그렇던데, 일단 데칼 작업 끝났고 이거 이제 클리어를 올리겠습니다.
Clear 작업까지 마쳤습니다. 지금 이 앞쪽 카울 같은 경우는 모양이 상당히 복잡하죠. 지금 지 맘대로 생겼거든요, 이거. 이런 거는 지금 나중에 그 compound질, 그 사포질, 그러니까 그 orange peel 제거하고 compound질 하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불편한 게 아니고 엣지 부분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깎아 먹을 확률이 억수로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품들 같은 경우는 한 방에 확 덮어 가지고 그냥 이 orange peel 최대한 손 안 대고 그냥 최대한 광이 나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거 이 손을 많이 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두껍게 뿌립니다, 이거. 그래야 나중에 까먹을 혹시라도 좀 손을 일단은 최대한 compound질하고 그 사포질을 조금만 할 수 있도록 최대한 그 orange peel 없이 광을 내야 되거든요. 손대기가 상그럽죠, 이런 거는. 그래서 좀 두껍게 뿌렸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건 한 4번 정도 지금 올라간 것 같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상관없죠. 이거는 한 3번 정도 올렸거든요. compound질이나 이런 손보기가 쉬운 그런 모양이라서 상관없는데, 이런 것들은 처음 할 때 한 방에 끝을 낸다는 생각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런 것도 지금 이 정도 되면 이제 더 손볼 거 없거든요, 이거.
이건 이제 건조를 꼽아 놓고 이제 내부 작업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실차 클리어를 올려 놓으니까 뭐 실차 느낌하고 지금 사진하고 비슷합니까? 클리어를 좀 얇게 올리면 좀 느낌이 더 비슷할 것 같은데 뭐 지금 방법이 없네요, 이거는. 일단 이 정도로 뭐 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